걱정의 그림자를 걷어내는 법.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오후. 마루 씨는 정원 의자에 앉아 있어요. 하지만 그의 눈은 활짝 핀 꽃 대신 먼 하늘의 먹구름만을 쫓고 있습니다. 내일 비가 오면 어쩌지? 몸이 더 아파지면? 모아둔 돈이 부족해지면? 마루 씨의 머릿속은 아직 오지 않은 일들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루 씨의 마음은 마치 폭풍우가 치는 어두운 바다 같았어요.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고, 그럴수록 그의 어깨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 마셔야 할 시원한 공기와 따뜻한 햇볕은 이미 잊힌 지 오래였어요. 그때 이웃집 친구 시안 씨가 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시안 씨는 마루 씨의 어두운 표정을 보고 부드럽게 웃으며 옆자리에 앉았어요. 마루 씨, 또 마음속 극장에서 무서운 영화를 상영하고 계시는군요. 시안 씨의 다정한 목소리에 마루 씨가 고개를 들었어요. 마음속 극장이라니요? 마루 씨가 묻자 시안 씨가 설명을 해주어요. 우리 뇌는 아주 훌륭한 극장이에요. 하지만 가끔은 우리가 꾸며낸 걱정을 실제 상황이라고 착각하곤 하죠. 꿈을 꿀 때 몸이 실제로 떨리는 것처럼 걱정이라는 가상의 영화를 보며 우리 몸은 진짜 위기가 닥친 줄 알고 잔뜩 긴장하는 거예요. 마루 씨는 깜짝 놀랐어요. 그럼 내가 하는 걱정들이 실제가 아니라 뇌가 상영하는 영화일 뿐이라는 건가요? 시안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뇌는 스크린 속의 가짜 호랑이를 보고도 진짜로 소스라치게 놀라죠. 지금 마루 씨의 몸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앞날을 대비해야 하잖아요. 마루 씨의 물음에 시안 씨가 대답했어요. 걱정과 계획은 아주 달라요. 걱정은 어떡하지? 라며 무서운 영화를 반복해서 보는 것이지만 계획은 이렇게 하자라고 한 줄의 대본을 쓰는 것이죠. 계획은 차갑고 냉정하게 세우고 세운 후에는 대본을 덮어버려야 해요. 시안 씨는 정원의 꽃 한 송이를 가리켰어요. 불안이 찾아올 때는 영화관의 불을 끄고 밖으로 나오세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꽃의 색깔, 코끝을 스치는 흙내음, 입안을 감도는 차의 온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실제로 살고 있는 진짜 세상이니까요. 마루 씨는 심호흡을 하고 곁에 있던 수첩을 꺼냈어요. 그리고 내일 해야 할 일들을 차분하게 적어 내려갔습니다. 은행 가기, 꽃에 물 주기. 글자로 적고 나니 막연했던 불안이 작고 다룰 수 있는 일들로 변했어요. 계획을 세우자 비로소 마음속 극장의 영사기가 멈췄습니다. 이제 좀 시원하네요. 마루 씨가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어요. 차의 따뜻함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것을 온전히 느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을 괴롭히던 폭풍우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오직 친구와 함께 나누는 향긋한 차와 평온한 오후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가는 정원에서 두 사람은 노을을 감상했어요. 내일의 걱정은 내일의 마루 씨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마루 씨는 아름다운 저녁 하늘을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으니까요. 오늘 하루 참 귀하고 감사합니다. 마루 씨의 낮은 혼잣말이 바람에 기분 좋게 실려갔습니다.